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유튜버 혜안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요, 맞습니다. 저번 플러그 앤 플레이의 후속작인 KIDS 게임입니다. 아, 죄송해요. 이름 헷갈려가지고요. 예, 아무튼 저번에 플러그 앤 플레이의 후속작인 KIDS, 과연 이번에 어떤 심오한 게임, 어떤 해석이 필요한 게임인지 같이 한번 추리해보면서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재밌게 보세요. 그럼 Let's go! 네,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키즈라는 제목답게 벌써부터 이 아이들인가요? 이 사람들이? 클릭할 수 있게 되어 있고, 클릭하면은 오, 떨어집니다. 어디로 가는 것이야? 어디로 가는 거야? 캄캄한 어둠. 오. 또 홀리한 노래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성당에서 들을 법한 이 제작자는 이런 노래를 좋아하는 것일까요? 어둠 속으로 떨어지는 이 아이들. 완벽한 배그로 단련된 에임 서칭으로 널 안 떨어뜨리고 싶어. 일어나봐. 친구가 왔습니다.
Hello.
Hello.
Hi.
<laughs> 아니, 왜 때려요? <laughs> 일어났다. 어떻게 할 것인지. 자, 어떻게 할 거야?
This way.
이쪽이요? <laughs> 진짜 오케이. 떨어진다.
This way.
No, that way.
No, that way. 야, 저기 친구들이 왔어요. 뭐, 또 떨어지라고? 또 떨어지고요. 이게 뭐야? 뭐야 이게? 식도? 뭐야?
안녕하십니까, 행님들.
식도인가요? 아니면 똥구멍인가요? 오, 약간 모양은 봐서 식도 같긴 한데, 네, 소화되는 소리고요. 약간 모양이 식도는 아닌 것 같고요. 예. 예. 저번에도 보셨다시피 저번에 똥꼬에서 뭐가, 뭐야 이게. 저번 걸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저번에도 예, 똥꼬에서 뭐가 나오는 걸 봤는데, 아무래도 이 제작자는 배변 활동에 관심이 많은 제작사가 아닐까 싶은데요. 예, 일단 뽑아볼게요. 오우! 촉촉해. 어이구, 넘어졌다. 일어나봐 얘들아. 아침에 학교 갈 시간이야. 그렇지, 사방으로 다 흩어지고. 넌 뭐야? 너 지각했다. 너도 지각했다. 중학생 이렇게 많아.
오, 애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 또 떨어지나요? 이번에 아까보다 애들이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모였어. 자, 이제 떨어지겠죠? 이용.
This way.
No, that way.
Yes. No. This way.
No, that way.
No, this way. No, that way.
누구 말이 맞아?
No, this way.
No, that way.
No, this way.
아, 이거 한쪽으로 다 맞추는 건가?
Agreed.
That way.
Yes.
약간 군중심리 이런 거를 표현하는 것 같아요. 해석하자면. 자, 니네 어떻게 할 거야? 또 <laughs> 다 떨어져? 저희는 안 가면 안 되나요? 응, 안 돼. 빨리 가. 너네 뭐야? 어디가? 이렇게 하면은 안 가져요. 가지마! <laughs> 뭐. 아, 여기로 같이 보내야 되는 건가? 야, 이쪽이다. 이쪽 아니다, 얘들아. 이쪽으로 가라, 이쪽으로 가라. 그럼 이쪽도? 오. 너까지, 너까지, 너까지. 약간 군중 심리를 표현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아, <laughs> 이번엔 들어가야 되는 거. 들어가시고. 너 뭐야? 엄마, 저는 이 다음에 커서 박태환이 될 거예요. 엄마, 저는 이 다음에 커서 수영 황제가 될 거예요. 정자 이런 거를 표현하는 건가? 뭐야 이게. 다른 통로와 합체되고요. 이 친구들은 뭐야? 친구들이 또 들어옵니다. 아, 이거 배변 활동이 잘 되고 있어요, 아주. 빨리 들어가시고. 오, yes. 어제 좀 과식을 했나봐요. Oh, man. Oh, okay, man. 어우, 촉촉. 왜 이렇게 촉촉해. 아, 뭐야. 오, yes. 이것도 촉촉스 and 촉촉스 and 촉촉. 거의 뭐 촉촉한 초코. 넘어졌다. 친구들이 모였어요. 뭐야. 좀 징그러워. 약간 콩나물 그 뭐야, 묶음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좀 눈이 좀 아픈데, 예. 뭐야 이게. 박수를 치네? 뭐야. 어떻게? 이렇게.
파도 타기. 이것은 뭐야?
I won't do it.
I won't do it. 난 안 할 거예요.
You do it.
You do it.
No, you do it.
No, you.
No, you. No, you.
No, you.
다 밀어, 뭐야?
No, you.
No, you.
No, no, you.
No, you, you.
No, you.
No, you.
No.
누가 해? 그래서 대체 누가
No,
No, no,
해?
you, no, you, no, you,
you, no, you, no, you.
<laughs>
No, you.
Yes.
You.
한 사람을 클릭하면 다 지목을 하네요. 아, 군중심리 맞는 것 같아. 과연?
All right.
자기가 한답니다. 아, 엄마. <laughs> 뭐야. 뭐야, 이거 1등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뭐야, 뭐야. 좀 더 빨리 가봐. 얘는 왜 이렇게 빨라? 내가 태어나야 돼. 내가 제일 건강한 정자란 말이야. 안 돼! 난 이미 글렀어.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확률도 굉장히 희박한 확률이기 때문에 매 순간 작은 것에 감사하면서 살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여러분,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 태어난 것 자체가 엄청난 행운, 엄청난 복권, 엄청난 행복입니다. 우리는 행복 속에 살고 있는데 아무튼 행복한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언제까지 내려가 이거? 오이구, 왜 이렇게 많아? 아, 설마? 왜 사람들이 한쪽으로만 가니까 군중 심리를 역이용해서 반대로 올라가야 되나요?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 아닌가? 아니, 어디로 가? 일단 한번 끝까지 올라가 볼게요. 비켜, 나는 강물을 거스르는 연어다. 아니, 끝이 없... 오! 맞네. 와, 맞다 이거. 방금 군중 심리. 모든 사람이 다 아래로 내려가니까 나마저도 아래로 내려가고 위로 올라갈까 하다가 그래도 내려오니까 다시 한번 스스로를 의심하는 모습. 개발사 천재가 아닐까? 그걸 알았는데 나도 천재? 아, 죄송합니다. 자, 이거. 합쳐졌어, 합쳐졌어. 어? 박수! 쾌감이 있네, 이거. 은근히. 약간, 그, 우유에 말아놓은 오레오 같아요. 예, 제가 오레오 좋아하거든요. 이거 하고 오레오를 좀 먹어야겠어요. 들어갑니다. 다 들어가세요. 저는 안 들어가면 안 되나요? 응, 안 돼. 어? S 곡선을 그리면서 여기로 들어가는 척 하면서 쉽게 당하지 않지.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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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자, 또 정체 모를 대장인지 식도인지 나왔습니다. 이것은 뭘 의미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길이 세 갈래입니다. 뭐 인생이 길이 여러 갈래로 나눠져 있다? 뭐 그런 뜻인가요? 너는 이쪽으로 가고, 너는 자 이쪽으로 하면 변호사가 되는 지름길, 이쪽으로 하면 연예인이 되는 지름길. 자, 넌 연예인이 돼. 너는 BTS. 자, 너는 변호사, 정치인이 되도록 하여라. 넌 공무원이 되라. 자, 이제 똥꼬로 <laughs> 나갈 시간인가요? 예, 자, 너는 선생님이 되어라. 소리 잘 들어보세요. 촉촉한 ASMR. 어우, 촉촉해. 어우, 촉촉해요. 떨어졌습니다. 나는 어디지? 여기 어딘가요? 얘들아? 얘들아? 뭐야? 왜 날 피하는 거니? 얘들아! 왜? 아니, 왜 날 피해? 얘들아? 아니, 얘들아! 나 머리 안 감았다고 그러는 거야? 나 양치 안 했다 그러는 거야? 냄새 안 나는데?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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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한테 왕따 당하는 기분이거든요? 예. 얘들아, 나랑 놀아줘. 나 머리 감을게. 나 양치하고 다닐게, 얘들아. <laughs> 끝이다. 나왔어. 뛰어왔습니다. 후. 자, 이제 어떻게 할까요? 누워버렸어. 불쌍해. 자, 여기 떨어뜨려야 돼요? 또 똥구멍으로 이렇게 나올 거잖아요. 아, 싫은데. 그럼 저 이쪽으로 던질래요. 어떻게 할 거예요? <laughs> 다시 뛰어. 나 어쩔 수 없는 운명인가 보다. 잘 가라. 안녕. 너무 빨라서 못 잡았어. 자, 다 손을 든 다음에 여러분도 손 드세요. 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도 손 들었어요? 자, 박수 갑니다. 빠르게. 그렇지. 여기까지? 이제 돌아가야지 다시. 뭐야? 또? 박수 준비! 야! 박수 시작!
잘해. 뭐야. 박수 소리 듣다 보니까 약간 파도 소리 같기도 하고. 이번에는 아까 이쪽으로 가라고 했던 친구들인가요?
No.
That way.
That way. Way.
That way.
Agreed.
Yes.
이 주관 없는 녀석들.
That way.
Yes.
No, this way.
이 주관 없는 자식들. 오, 한 명이 주관이 있다. 그래, 이쪽으로 가자.
No, this way.
This way. Agreed.
Yes. Yes.
This way.
Agree. This way.
Agreed. No, that way. Way.
Agreed.
Agreed.
That way.
Yes.
Agree, agree, I gotcha. That's way. 너만 남았네. I agree, yeah.
Agreed. No, this way.
That's. Hey, come on, man. I'm definitely fine. Okay? No, no, this way.
All right.
Okay?
That way.
That's right. 뭐야, 어디가? 자, 얘들아, 점심시간이다. 급식실로 뛰어가, 빨리. 빨리 뛰어가. 뭐 오늘 급식 반찬, 고기 반찬이래. 말하고 빨리 뛰어가자. 마 비키라. 마 내가 먹을 거다. 자, 늦으면은 고기 반찬 못 먹는 거 기억하시죠? 예, 빨리 도망가시고요. 내가 봤을 때 너네 못 먹는다. 니네 못 먹어, 수고염. 또 뭔 노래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언제 다 들어가니? 급식실이 지금 포화 상태예요. 아, 고기 반찬이 중요하긴 하구나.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언제 다 넣어. 노래 끝났다. 뿅. 뭐야? 끝이야? 뭔데? 끝이야? 뭐야? 아, 끝났네요. 이것은 제가 봤을 때는 군중 심리를 나타내려는 그런 게임이 아니었나. 예, 저도 하면서 스스로 군중 심리에 휩싸여가지고 제 스스로 의심을 하게 되었던 그런 게임인 것 같은데요. 예. 혹시 제가 하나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군중 심리, 예, 군중 심리로 좋아요 한번 눌러주실래요? 에반가?